자, 이제 우리 자이스토리 화학 일 단원별 문제들은 다 풀었고, 이제 기출실전, 그쵸? 기출실전 모의고사라고 하는데 이거 다섯 개 회차분만 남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제가 이 문제를 푸는 방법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봤는데, 앞에 우리 단원별 문제를 풀 때처럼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을 하면서 푸느냐, 또는 어, 미니모의, 앞에서 우리 미니 모의고사 몇 개 풀었잖아요. 걔네를 풀 때처럼 좀 빠르게 설명은 최대한 제하고 실전에서 문제 풀듯이 빠른 방법으로 푸느냐, 얘를 좀 어떻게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제 오 회분밖에 안 남았다고 해도 얘네가 이제 다 늘어놓으면 백 문제잖아요. 백 문제. 그럼 백 문제를 하나하나 자세히 설명하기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그렇다고 짧게 짧게 이제 너무 빠르게 풀어나가면은 걔도 여러분들한테 너무 도움이 안 될 것 같아서 이번엔 좀 다른 방법으로 풀려고 해요. 어떻게 풀 것이냐? 어, 우리는 기존에는 이제 문제를 봤을 때 쭉 순서대로 내려가서 조건 먼저 읽고 보기를 봤었는데, 이번에는 보기를 먼저 보고 그 보기에 맞는 구간에 따른 조건을 읽어보자. 뭐 이렇게 한번 풀어보고자 해요. 어, 그렇게 되면은 이제 문제 푸는 속도도 어느 정도 속도가 좀 빨리 날 것 같고, 거기에 덧붙여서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개념을 제가 좀 더 설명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푸는 거니까 조금 양해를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바로 우리 일 회 일 번부터 쭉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일 번 봅시다. 다음은 인류 문명에 기여한 화학 반응에 과-, 관련된 글이다. 바로 보기 본다 그랬어요. 보기 넘어갔더니 기역. 기역의 주요 구성 원소는 탄소와 수소이다 했어요. 그런 다음에 기역을 보니까 뭐야? 석탄, 석유, 천연가스 이런 거 나왔죠. 자, 이런 녀석들 우리 화석연료 또는 탄소연료라 그러죠. 그래서 탄소, 수소, 거기에 뭐 덧붙여서 뭐 산소도 있고 뭐 중금속도 들어있을 수 있지만 주요 구성 원소는 탄소와 수소, 예, 맞는 얘기 되겠습니다. 기역 맞고요. 그 다음 니은, 니은 보니까 암모니아의 합성이죠. 하버 보시법 생각하면 되는 거죠. 엔투 플러스 세 개 에이치투 만나서 두 개 엔에이치쓰리 만드는 방법. 자, 얘를 이용해서 우리 비료를 만들 수 있었다 그랬어요. 자, 그럼 비료를 만들면은, 어, 농업 생산량 증대에 큰 기여를 하게 되는 거고, 따라서 우리 니은, 예, 맞는 얘기 되겠네요. 니은 맞습니다. 다음 디귿. 디귿은 산화환원 반응을 이용한다 했어요. 자, 그럼 디귿이 뭔데? 어, 철의 재련 얘기하고 있네. 그럼 철의 재련 어떻게 해요? 에프이투 오쓰리 있으면 얘에다 뭐? 일산화탄소 불어넣어서 일산화탄소는 씨오투, 이산화탄소로 산화되고, 에프이투 오쓰리는 그냥, 어, 에프이 철만 남게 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즉 산화철에서 산소를 잃고 철이 됐으니까 산소를 잃는 반응, 환원되는 거죠. 어, 환원 반응도 있고, 환원이 일어나면 동시에 산화는 무조건 일어난다 그랬으니까, 예, 산화 환원 반응 이용하는 거 맞습니다. 예, 디귿 맞네요. 그럼 일 번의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는 거죠. 정답 오 번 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넘어가서 우리 이 번 또 볼게요. 다음은 씨에이치오 원소로 구성된 어떤 물질 X의 실험식을 구하는 원소 분석 실험이다. 이때 실험식 구하는 게 문제네요. 그럼 실험식 바로 구해줍시다. 이거 실험 과정 굳이 다 안 읽어도 되죠. 우리가 원하는 건 실험 결과에서 어, 씨에이씨엘투를 채운 관에서 질량 얼마나 변화했고 엔에이오에이치 채운 관에서 질량 얼마나 변화했는지만 보면 되니까. 자, 그래서 우리 씨에이씨엘투에서 뭐 흡수하는 거 알고 있어요? 물 흡수하는 거 알고 있고 엔에이오에이치, 엔에이오에이치에서 씨오투 이산화탄소 흡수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이 증가한 질량들이 각각 물의 질량 또는 이산화탄소의 질량이 되겠다. 그죠? 그러면은 이산화탄소의 질량에서는 우리 뭐의 질량? 탄소의 질량을 구하면 되는 거고, 물의 질량에서는 H, 수소의 질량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걔네들 각각 질량 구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씨오투 사십사 밀리그램 있다고 했는데 어, 사십사 밀리그램 중에서 탄소의 질량은 어떻게 된다? 전체 씨오투의 분자량 사십사죠. 그 중에서 탄소의 원자량 십이만큼이 탄소의 질량이니까 곱해주면 얘랑 얘랑 만나서 없어지고 어, 십이 밀리그램이 나오네. 어, 탄소는 총 십이 밀리그램 있었네요. 그 다음에 수소의 질량 구하려고 봤더니 수소는 총, 아, 물은 이십칠 밀리그램이 있는데 이 중 얼마만큼? 어, 물은 전체 분자량 열여덟, 십팔이죠. 십팔분의 이만큼이 수소의 질량이다. 그럼 계산하면 얘, 얘 약분하면 이, 얘는 삼, 삼이 되고, 그죠? 구로 약분했죠? 그럼 이, 이 또 약분되니까 어, 삼 밀리그램이 나오네. 수소의 질량은 삼 밀리그램만큼 있다. 그럼 얘네 둘을 각각 우리, 어, 원자량으로 나눠줘야, 아, 십이로 나눠주면 안 되죠. 얘는 수소는 일로 나눠줘야죠. 원자량으로 나눠줘야 그 원소의 개수가 나오니까 계산하니까 어떻게 돼요? 탄소는 십이, 십이로 나누니까 일이 나오고 수소는 삼이 나오죠. 어, 탄소와 수소의 개수비 어떻게 된다? 탄소하고 수소의 개수비 일 대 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네. 그 다음에 우리 산소도 구성 원소 중 하나니까 산소의 질량 구하면 어떻게 돼요? 전체 이십삼 밀리그램 넣었는데 그중 탄소가 십이 그램, 수소가 이십, 아, 삼 그램이잖아. 그럼 이십삼에서 십이 빼고 삼 빼면 나머지가 수, 산, 아, 산소의 질량이 되겠죠. 계산하면, 어, 팔 나오네요. 그럼 팔 밀리그램이면은, 어, 몰수로 따지면 얼마나 되겠고, 산소의 분자, 원자량 십육이니까 십육으로 나누면 이분의 일 몰이 되겠고, 여기다 이분의 일 쓰면 되겠다. 그러면 가장 간단한 정수비로 나타나면 어떻게 되겠어? 전체 다 곱하기 이 하면 되겠죠. 그러면 씨 투 에이치 식스 오 이렇게 나오네요. 따라서 물질 X의 실험식 몇 번? 씨 투 에이치 식스 오 사 번 되겠네요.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삼 번 볼게요. 다음은 탄화수소 엑스와이의 실험식을 구하기 위한 실험이다 했어요. 자, 이때, 어, 보기 보면 어떻게 돼요? 기역 엑스 오십육 밀리그램에 들어있는 탄소의 질량은 사십팔 밀리그램이다 했어요. 이거 쭉 읽어보면 되죠? 어, 엑스 오십육 밀리그램 넣고 완전 연소시킨 다음에 씨에이씨엘투 채운 관에 증가한 질량을 구한다 그랬어. 근데 씨에이씨엘투는 뭘 흡수하니까? 에이치 투 오 흡수되니까 여기서 채, 여기서 나타나는 건 우리 수소의 질량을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어, 물질 X에서 씨에이씨엘투 채운 간에 증가한 질량 보니까 어, 칠십이 밀리그램이네. 그럼 얘를 이용해서 수소의 양을 구하면 어떻게 돼? 칠십이 곱하기 아까 우리 이 번에서도 했죠? 어, 십팔분의 이 해주면 되겠다. 계산하면 얘랑 얘랑 약분하면 이, 얘는 어, 구로 나누니까 팔이 되겠죠? 그리고 이, 이 또 약분되니까 팔 밀리그램만큼이 수소의 질량이네. 그럼 전체 X는 탄화수소라 했으니까 탄소하고 수소로만 구성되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면 오십육에서 팔만큼 빼면 얘가 탄소의 질량이 되겠고, 탄소의 질량 몇이 나온다? 어, 사십팔 나오네요. 기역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 Y에서 탄소 원자수분의 수소 원자수는 이다 했어요. 그럼 Y에 우리 실험식 구하라 이 얘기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Y에서 물 흡수한 양 보니까 삼십육 밀리그램이고 삼십육 곱하기 십팔분의 이, 구분의 일 곱해주면은 어, 사, 구, 삼십육이니까 사 밀리그램이 나오더라. 그러면은 어, Y에 오십이 밀리그램에 들어있는 수소의 질량이 사 밀리그램이 되는 거고, 얘가 수소의 질량, 그럼 탄소의 질량은 몇이 돼? 오십이 마이너스 사니까 사십팔 밀리그램이 되겠다. 그러면은 개수비 구하는 거니까 각각 원자량으로 나눠주면 수소는 사, 아, 사로 나누는데 일로 나누고 탄소는 십이로 나누겠죠? 그러면은 C도 사고 H도 사가 되더라. 그럼 가장 간단한 정수비 씨에이치가 실험식이 되겠죠? 즉 탄, 어, 탄소 원자분의 수소 원자수는 몇이 돼야겠다. 우리 일이 되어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네요. 니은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일 점 영 그램을 완전 연소시킨데 필요한 산소의 양은 X가 Y보다 많다 했어요. 어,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X의 실험식도 구해줘서 비교를 해줘야겠죠? 자, X의 실험식 구해봅시다. 자, 일단 Y의 실험식 씨에이치 나왔고요. X의 실험식은 아까 탄소의 질량이 사십팔이고 그리고 수소의 질량이 팔이었죠. 각각 원자량으로 나눠줍시다. 그러면은 C는 네 개가 되고 수소는 여덟 개가 되니까 실험식 뭐가 되겠다? 씨에이치투가 되겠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씨에이치하고 씨에이치투 두 녀석을 완전 연소시킬 때 들어가는 산소의 양을 구하면 어떻게 돼요? 어, 씨에이치투 완전 연소시키면은 플러스 오투하고 만나서 씨오투하고 에이치투오 이렇게 생기겠죠? 그럼 산소, 어, 이분의 삼 분자만큼 들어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씨에이치는 완전 연소시키면은 오투랑 만나서 씨오투 생기고 이분의 일 에이치투오 이렇게 생기나요? 어, 그렇죠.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한다. 계산식이. 그러면 어떻게 되겠다? 산소는, 어, 얼마만큼? 어, 이, 사분의 오만큼 이렇게 들어가야겠다. 그죠? 어, 사분의 오, 오투만큼이 들어가야겠다. 그럼 각각 일 몰을 연소시킬 때 들어가는 산소의 양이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는 질량으로 비교를 하고 싶은 거 아니야? 그래서 얘네들의 각각의 실험식 양을 구해줘야겠죠. 자, 첫 번째 씨에이치투 실험식 양 어떻게 돼요? 십사가 되죠. 그리고 씨에이치 실험식 양 십이가 되니까 이때 들어가는 산소의, 어, 양도 계산을 해줘야겠죠. 산소의 양을 계산하면 되겠다. 오투 분자량 삼십이죠. 하나당 십육이니까 곱하기 이 하면 그럼 삼십이 곱하기 이분의 삼 해주고 아래는 삼십이 곱하기 사분의 오 해줘야겠다. 그럼 계산하면은 얘랑 얘랑 약분돼서 십육 되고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사십팔 나오고요. 아래는 사하고 삼십이 약분하면 팔이니까 팔, 오, 사십 이렇게 나오네. 각각 위에 거 씨에이치 투 십사 그램 연소하는데 오투 사십팔 그램 필요하고요. 씨에이치 십이 그램 연소하는데 오투 사십 그램 필요하다. 그럼 각각 우리 사십팔을 십사로 나누고 사십을 십이로 나누면 각각 일 그램 연소하는데 필요한 산소의 양이 구해지겠죠? 그러면 사십팔분의 십사하고 아, 십사분의 사십팔이죠. 십사분의 사십팔하고 십이분의 사십 비교하면 둘 중 어느 게 더 크더라. 아, 이거 또 나눠줘야겠네. 사십팔, 십사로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어, 삼, 사 하면, 아, 삼 곱하기 십사면 사십이가 되겠고, 어, 육십 내려오니까, 어, 사 곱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오십육 나오더라. 뭐 삼 점 사 어쩌고저쩌고 나오겠고요. 사십을 십이로 나누면 어떻게 돼? 삼, 사, 삼십육 되겠고요. 삼하고 십이 곱하면 거기에다가 사십 나오니까 삼 점 삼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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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겠네. 둘 중 어느 게 질량이 더 커요? 어, 십사분의 사십팔이 더 크더라. 따라서 씨에이치 투 연소할 때 필요한 산소의 양이 Y, 씨에이치보다 더 많다. 맞는 얘기 되겠네요. 디귿 맞습니다. 따라서 우리 기역, 디귿 맞는 거죠? 정답 삼 번 되겠네요. 다음 넘어가서 우리 사 번 볼게요. 어, 그림과 같이 이십오 도씨 일 기압에서 뷰텐과 에텐 기체가 들어, 아, 에텐 기체가 두 실린더에 각각 들어있다. 이때 두 실린더에 들어있는 기체의 물리량이 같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어요. 어, 일단 보기 보시면 기역, 몰수. 몰수 같은 경우는 지금 같은 온도 같은 기압에서 기체의 부피는 뭐에 비례한다는 걸 알고 있어. 몰수에 비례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지금 부피가 다르죠? 따라서 몰수는 같을 수가 예, 없겠네요. 기역은 틀렸고요. 그 다음에 질량 했네요. 질량 계산하면 되겠죠? 어, 근데 뷰텐하고 에텐의 실험식 비교하니까 어떻게 돼? 어, 뷰텐, 아, 실험식이 아니라 분자식 비교하니까 어떻게 돼? 에텐에 곱하기 이를 해준 게 뷰텐이 되겠죠? 아, 따라서 분자량은 뷰텐의 분자량이 에텐의 분자량이 딱 두 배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고, 근데 부피 차이는 지금 에텐이 두 배 더 많으니까, 아, 몰수 차이는 에텐이 뷰텐보다 두 배 많고 질량은 뷰텐이 에텐보다 두 배 크니까 질량은 서로 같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니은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디귿 밀도 볼게요. 어, 질량이 같은데 지금 부피가 다르잖아. 그쵸? 그러니까 당연히 밀도는 같을 수가 없겠죠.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인 건 알고 있죠. 그러니까 질량이 같은데 부피가 다르니까 당연히 밀도도 다르겠죠. 틀렸습니다. 그럼 사 번에 맞는 거 니은밖에 없네요. 정답 이 번 되겠고요. 어, 넘어가서 오 번 봅시다. 표는 임의의 원자 또는 이온 X, Y, Z에 대한 자료이다. 어, 보기 볼게요. 기역. 가와 나의 합은 다와 같다. 가나 다 우리 채워줘야겠네요. 어, 가부터 채워줍시다. 그럼 가 보시면 X의 양성자 수를 물어보고 있는데 X의 질량수가 십이래. 근데 우리 질량수는 뭐라는 거 알고 있어? 양성자 플러스 중성자 수라는 거 알고 있는데 중성자 수가 지금 여섯 개라는 게 나와 있네. 따라서 질량수에서 중성자 수 빼면 가가 되겠고 가는 육이 나오겠네요. 그 다음에 Y 보니까 나가 지금 Y의 중성자 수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다? 질량수에서 양성자 수 빼주면 되겠지. 그래서 십사 마이너스 육 하니까 나는 몇이 되겠어? 어, 팔 나오죠. 그 다음에 다를 보니까 다는 Z의 질량수로 왔고 그럼 양성자 수하고 중성자 수 더해주면 되겠다. 다는 몇? 예, 십사 나오네요. 자, 이때 기억 보시면 아까 가와 나의 합이 다와 같다 했는데 육 더하기 팔 하면 십사 나오는 거 맞죠? 예, 기억 맞습니다. 다음 니은 보니까 X와 Y는 동위 원소이다 이렇게 나왔네. 아, 동위 원소는 뭐야? 원자 번호는 다른데 질량수가 달라서 어, 달라서라기보다는 중성자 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다른 원소를 의미하죠. 어, 그래서 우리 동위 원소 쉽게 얘기하면 뭐라 그랬어? 동위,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된다. 어디서? 주기율표 상에서 동일한 위치에 있는 원소를 동위원소라고 한다 그랬고, 지금, 지금 보시면 X, Y가 원자 번호를 뭘로 판별해? 양성자 수로 판별할 수 있죠? 똑같이 여섯 개니까 어, 같은 원자 번호를 가지는데 질량수 다른 원소? 예, 맞는 얘기네요. 따라서 우리 니은 맞습니다. 그 다음 디귿, Y와 Z의 화학적 성질은 같다. 어, Y와 Z의 화학적 성질이 같다는 건 결국 뭐야? 어, Y가, Y와 Z가 동위원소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데 지금 보시면 Y하고 Z는 양성자 수가 다르기 때문에 어, 동위원소는 될 수가 없겠더라. 그래서 우리 디귿 틀린 얘기 되겠습니다. 그럼 오 번에 맞는 거 기역, 니은만 맞는 얘기 되겠고 정답 삼 번 되겠죠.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육 번 이어서 볼게요. 그림은 빅뱅 우주에서 생성된 원자핵 A, B, C를 모형으로 나타내는 것이다. 보기 볼게요. 기역. 아, 양성자, 중성자, 전자를 구분을 해야겠네. 양성자이다 물어보는 거 보니까. 어, 그러면은 일단 A를 보면은 어, 좀 진한 색으로 돼 있죠. 어, 진한 색 구가 하나 있는데 우리 중성자 하나만 가지, 중성자 하나만 존재하는 원자핵은 없죠. 저, 양성자 하나만 존재하는 원자핵은 수소의 원자핵이 될 수 있지만 중성자만 하나만 있으면 얘는 원자핵이 될 수가 없더라. 따라서 A는 기본적으로 뭐가 돼야겠다? 어, 양성자 하나. 그래서 뭐 수소의 원자핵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B를 보니까 이 좀 덜 진한 구가 있는 걸 봐서 얘네가 중성자가 되겠고, B는 뭐가 되는 거야? 양성자 하나에 중성자 두 개니까 삼중수소의 원자 핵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여기다 삼 쓰면 되겠네. 그 다음에 C를 보면은 어 뭐예요 얘는? 갑자기 말이 생각나네. 어, 양성자 두 개, 중성자 하나 있는 녀석이니까 양성자 두 개면 헬륨이겠죠? 헬륨의 원자 핵인데 중성자가 하나밖에 없으니까 양, 질량수는 삼이 되겠더라. 자, 이렇게 써주면 좋겠네요. 그때 어, 기역. 이 진한 구는 양성자이다 했는데 양성자? 어, 맞죠? 기역 맞고요. 그 다음 니은 A와 B는 어, 동위 원소의 원자 핵이다 했는데 하나는 수소, 하나는 중수소니까 똑같은 양성자 수 가지고 지, 중성자 개수가 달라서 질량수만 다른 거죠. 동위원소. 네, 맞습니다. 니은 맞고요. 그 다음 디귿. B와 C는 질량수가 같다 했는데 질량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양성자 플러스 중성자 수를 의미하고 B도 세 개, C도 세 개니까 예, 맞는 얘기 되네요. 디귿 맞습니다. 육 번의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죠? 정답 오 번 되겠고요. 다음 넘어가서 칠 번. 어, 그림은 수소 원자에서 일어나는 전자 전이 A, B, C, D와 가시광선 영역의 수소 원자 스펙트럼을 나타낸 것이다. 이때 보기 보시면 기역, 가는 B에 해당한다 했어요. 그런 다음에 가를 보니까 지금 어때? 가시광선 영역 중에서 제일 파장이 긴 녀석이네. 그럼 가시광선 영역에서 일어나는 스펙트럼은 뭘 나타, 아, 아, 가시광선 영역에서 방출되는 빛은 어떤 계열을 나타내는 거고, 우리 발머 계열을 나타내는 거 알고 있고, 그 중에서 파장이 제일 기니까 아, 가는 뭐가 되겠다. 삼 번 껍질에서, 그러니까 주양자수 삼에서 주양자수 이로 떨어질 때 방출되는 빛의 어, 스펙트럼을 나타낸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고, 여기서 B를 보시면은 어, 삼 번 껍질에서 이 번 껍질로 떨어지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네요. 따라서 기역 맞는 얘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니은 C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A보다 크다 했어요. 어, C는 지금 사 번에서 이 번 껍질로 떨어지는 거고 A는 이 번에서 일 번 껍질로 떨어지죠. 어, 제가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는데, 자, 이 번 껍질에서 일 번으로 떨어지는, 아, 떨어질 때 방출되는 에너지는 뭐보다 크다? 무한대에서, 무한대에서 이 번 껍질로 떨어질 때 방출되는 빛의 크기보다 더 큽니다. 여기, 아, 위, 아래가 더 큽니다. 위에보다. 이렇게 떨어지는 것보다. 마찬가지로 삼 번 껍질에서 이 번 껍질로 떨어지는 에너지의, 아, 떨어질 때 방출되는 에너지의 크기가 무한대에서, 무한대가 잘 안 그려지네. 무한대에서 뭘로? 삼 번 껍질로 방출, 떨어질 때 방출되는 빛의 에너지 크기보다 크고요. 어, 이런 규칙성이 계속 나타나기 때문에 C는 기껏해야 사 번에서 이 번으로 떨어진 거죠. 당연히 A가 더 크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니은 틀렸네요.
그 다음에 디귿. D에서 방출되는 에너지는 B와 C에서 방출되는 에너지의 차이와 같다. B는 아까 우리 삼 번에서 이 번이었고 D는 사 번에서 삼 번이니까 아 뭐라고 얘기할 수 있겠다. 사 번에서 이 번으로 떨어질 때 방출되는 에너지에서 삼에서 이로 떨어질 때 방출되는 에너지를 빼주면 뭐가 돼? 어, 사에서 삼으로 떨어질 때 방출되는 에너지의 크기가 나오겠지. 따라서 우리 D, 아, 디귿 맞는 얘기 되겠습니다. 음, 그러면은 칠 번의 정답 기역 디귿 맞으니까 삼 번 되겠죠?